이번 주 비트코인은 왜 갑자기 오 퍼센트나 하락했을까요? 미국 의원들은 왜 암호화폐 법안을 두고 싸우고 있을까요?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는 왜 갑자기 디지털 조명의 중심에 다시 서게 되었을까요? 이번 주는 의회에서 암호화폐 주간이 될 예정이었는데요. 암호화폐 규제를 명확히 하고 정부의 디지털 달러를 막고 스테이블 코인을 주류로 편입시키는 세 가지 중요한 법안이 상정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분위기가 한창 뜨거워질 무렵 주요 공화당 의원들이 협조를 거부하면서 전체 과정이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이때 도널드 트럼프가 등장합니다. 그는 빠른 시간 안에 백악관 집무실에서 가진 회의 후 반대하던 열두 명 중 열한 명을 설득하여 중요한 규칙 투표를 지지하게 만들었고 법안들을 다시 본회의에 올려놓았습니다. 마이크 존슨 하원 의장도 즉시 뛰어들어 공개적으로 트럼프에게 감사를 표하고 곧 더 많은 암호화폐 관련 조치가 있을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이러한 드라마는 비트코인을 약 오 퍼센트 하락시켜 일억 천칠백만 원까지 떨어뜨렸습니다. 하지만 이제 법안이 다시 진행됨에 따라 투자자들은 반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워싱턴에서 암호화폐에 관한 이야기는 빠르게 변하며 트럼프는 여전히 막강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